오늘의 만나. 열왕기하 10장 28절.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아멘. 예후는 아합 가문을 철저히 진멸하고 바알 숭배자들과 신당까지 제거하여 북이스라엘의 바알 숭배 흔적을 없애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개혁에는 한계가 있었고 북이스라엘 우상 숭배의 더 깊은 뿌리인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제거하는 데까지 나아가지는 못했습니다. 남은 우상 숭배의 불씨는 훗날 북이스라엘 멸망의 원인이 되었고 처리되지 않은 작은 죄 하나가 개인과 공동체의 미래를 삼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순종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예후를 선택하시며 그 땅의 우상 흔적을 완전히 뿌리째 제거하길 기대하셨으나 그는 바알의 뿌리까지만 제거하고 여로보암의 죄를 뽑아내는 데는 전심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의 절반의 순종은 다윗 왕가의 영원한 축복과 달리 예후 가문 4대 왕이라는 부분적 축복으로 나타났고 이후 아람 왕 하사엘이 요단 동편을 탈취하는 징벌로 이어졌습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전심으로 섬기는 삼각산 가족이 되시길 축복합니다.